똥, 딴 따라라라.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어요.
진짜 그럼 너무 행복하겠다.
진짜 그래요?
근데 너무 좁다.
방 한 칸에 거실 한 칸에 사도 살아도 되겠어요, 우리? 진짜 진심인가요?
아니요, 진심이겠어요. 슬리퍼를 장착해주고. 엄마 카인으로 한 거 아니야, 얘야?
3인 걸로 4인방을 아니 3인방을
잠깐만. 여기서
더 하는 거야.
<laughs> 아저씨 좀 벗어지네.
지켜주세요.
<laughs> 혼자 노래 부르면서. 어, 무겁다. 아유.
할머니, 할아버지들 모시고 와야겠대.
나 여기 또 방 있는 줄 알았어. 와, 여기 또 있잖아.
너가 이렇게 해봐.
하, 여기는 이게 답이지. 이 view 봐. 이 담을 수 없는 게 좀 아쉬워. 담길라나?
안 당겨.
아,
진짜 눈과 마음에 담을 수밖에 없어. 이게 좋아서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는 거잖아.
이 산view. 이 산view 어떻게 하면 좋아. 이 산view가 답이지. 참 정원이 잘 돼 있어, 이 호텔은. 눈에 담기시나요? 아유, 건강해지려고 아둥바둥 발악을 합니다.